페이지 172쪽 5번 다음 정적분을 구하여라. 먼저 1번에서 x제곱 플러스 1을 t로 치환하면 양변을 왼쪽은 x의 좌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하고 우변을 t에 대해서 미분하면 2x dx는 dt가 됩니다. 따라서 2x dx를 모두 dt로 바꾸고 x제곱 플러스 1을 t로 바꾼 다음에 식을 다시 쓰면 식이 이렇게 되는데 0과 1을 맞춰주려면 x에 0을 대입하면 t는 1이 되고 x에 1을 대입하면 t는 2가 됩니다. 따라서 이 정적분을 계산하면 5분의 1을 앞으로 빼고 t의 5제곱 2-1을 계산하면 5분의 32 마이너스 5분의 1 32 마이너스 1이므로 답은 5분의 31이 됩니다. 그리고 2번 1에서 2까지 x ln x dx를 구하면 이 정적분은 이처럼 치환적분법을 이용해서 풀 수 없으므로 부분적분법을 이용해서 풀면 x를 적분할 수 있는 f'x로 놓고 ln x를 미분할 수 있는 gx로 놓으면 integral f'x gx dx는 fxgx 마이너스 integral fx g'x이므로 g'x dx이므로 고스란히 대입하면 그 전에 fx는 2분의 1 x제곱이고 g'x는 x분의 1이 됩니다. 이것들을 모두 대입하면 integral 1에서 2까지 xln x는 xln x dx는 fx 곱하기 gx에 1에서 2까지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고 fx 곱하기 g'x를 대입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 식을 풀면 2분의 2제곱이 나오고 이 식을 계산하면 x dx이므로 4분의 1을 앞으로 빼고 x제곱 2에서 1까지를 대입하면 2분의 2의 제곱 마이너스 4분의 1 2의 제곱 마이너스 1이므로 정리하면 4분의 2의 제곱 플러스 4분의 1이 됩니다.